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봉 김선생TV의 김선생입니다. 자, 함께 보실 종목은 라온텍입니다. 종목 코드 번호 418420, 종목 리뷰 영상이고요. 구독자분께서 한 분 가지고 계시다고 말씀을 하셨었는데 제가 이게 좀 뭐 글쎄요, 뭐 좀 리뷰하기 좀 그래서 안 했었는데 뭐 어떤 건 해주고 어떤 건 안 하고 뭐 좀 아닌 것 같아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예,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고요. 자, 본 방송은 투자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시고 투자에 대한 결정 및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 영상 이제 대응에 대해서 좀 리뷰에 대해서 요청하신 지 좀 꽤 됐는데 제가 리뷰를 안 했었어요. 안 한 이유는 사실은 이제 구독자분께서 말씀하시면 제가 항상 봅니다. 종목을 이제 보고 다 보는데 조금 별로 뭐 그렇게 막 이렇게 좋아 보이진 않았는데 또 약간 좀 부담스럽기도 했고 뭐 그래서 좀 안 했었습니다. 근데 자, 라온텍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예. 코스닥이고요. 반도체 및 관련 장비 제조업입니다. 종목 코드 번호 418420이고요. 가격은 뭐 2715원이었고요. 뭐죠? 네. 시가총액 817원, 발행 주식수는 3천만 주, 유동 주식수는 2100만 주 정도 되네요. 주식은 이렇게 최대 주주가 한 20% 들고 있고 한 30%가 이제 우호 지분이고 나머지는 뭐 다른 회사들, 투자 회사하고 뭐 이렇게 있네요. 예. 주가는 좀 많이 내리고 올랐다 다시 내렸습니다. 자, 2009년 설립했고 2023년 스팩 흡수 합병 방식으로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고 AR, VR, MR, XR용 스마트 안경, 차량용 HUD, 빔 프로젝트에 사용되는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및 SoC 반도체 설계 및 제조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다. 그러니까 주로 하는 게 마이크로 디스플레이하고 이제 시스템 반도체, 예, fabless죠. 예, 설계 및 제조를 하고 있다. 기술 개발에 중점을 두고 있고 IP와 제품 디자인 설계하고 위탁 생산자를 위해 위탁 생산을 진행하는 생산 설비가 없는 팹리스 회사다. 예, 됐습니다. 뭐 매출이나 이런 것도 좀 감소했고요. 자, 재무제표 한번 볼게요. 자, 재무제표 보시면 자, 매출이 아까 언제 상장했댔죠? 예. 2023년 스팩 합병 상장이네요. 2023년. 그러니까 요때 기준이겠다, 그죠? 예. 3년에 했으니까 아마 요거 기준으로 약간 재무 마사지 받아서 이제 요때 요 3년 결산 발표 나기 전에 이제 상장했겠죠, 그죠? 그리고 매출은 이랬다가 올해는 좀 줄었습니다. 올해 이게 얼마가 될지 모르겠는데 전년 동기에 비해서는 좀 줄었어요. 전년 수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적자가 좀 많이 폭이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보면 자산이 있고 부채, 자본, 자본금 30억인가요? 30억, 자본잉여금, 뭐 이런 정도네요. 예. 영업, 투자는 뭐 계속 하네요. 예. 아, 올해는 아니네. 예. 재무, 돈도 좀 갚으라 하고 이런 모양이죠. 예. 뭐 그렇게 뭐 썩 볼만한 뭐 그런 건 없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매출하고 영업이익 뭐 이런 기준으로 보면 조금 뭐 그렇게 영업이 잘 되는 것 같지는 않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요. 예. 주가는 상장하고 이렇게 쭉 올랐다가 이렇게 쭉 많이 내렸습니다. 자, 월봉부터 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보니까요. 월봉은 이렇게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겠네요. 예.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근데 일단 5선 밑에 있고요. 별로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주봉입니다. 주봉인데 주봉 뭐 볼 거 있나요? 예, 뭐 사실 뭐 MACD나 이런 것들도 수급이 뭐 조금 개선되는 모습이긴 하네요. 예, 조금 개선되는 모습이긴 하네요. 예. 이렇게 봐야 될까요? 봐야 될까요? 네. 수급은 조금은 개선되고 있다. 예, 다시 좀 꼬꾸라지고 있어요. 근데 예, 요게 다시 음선으로 바뀔 것 같긴 한데, 일봉, 네, 일봉입니다. 일봉은 뭐 사실 이렇게 추세를 걷는다라면, 제가 이렇게 방송하는데 목소리가 작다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사실은 목소리를 크게 못 내는 상황인 경우도 있고요. 실제로 목소리가 좀 그렇게 크지 않은 것도 있고, 뭐 죄송합니다. 예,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은 하단이 여기죠. 이제 최저가가 몇 대입니다. 2,400원. 예. 여기 언제입니까? 예. 12월 9일이네요. 12월 9일 2,400원. 2,400원. 네, 2,400원은 지켜야 된다. 떨어지더라도 2,400원은 지켜야 된다 라는 말씀 좀 드릴게요. 예. 근데 사실은 이게 2,400원을 지킬 수 있을 것 같다, 또는 제 의견을 좀 못 드리는 게, 자, 이렇게 한 번씩 푹푹 질러준 거 있죠. 질러준 거는 떨어지면서 약간 이렇게 판다고 해야 될까요? 예, 그렇게 보시는 게 맞고, 여기에 사실은 이제 외인이 조금 들어오긴 했어요. 예, 외인이 들어오긴 했는데, 기본적으로 이게 유의미한 이제 바닥점이 되려면 여기에 들어와야 됩니다. 자, 여기에 거래량이, 예, 거래량이 들어오든지, 요 정도, 이제 20선, 이제 60선 골든 크로스 하는 여기에 들어오든지, 아무튼 요 정도 선에 들어왔어야지 되는데, 별로 그런 게 안 보여요. 예, 그런 게 안 보여요.
예. 자, 볼까요? 이때 좀 최근 거래량 중에 조금 나왔잖아요. 이렇게 해도 거래량이 41만 주밖에 안 돼요. 자, 여러분 제가 제 영상을 계속 보시다 보면 왜 필요 없는 거 쟤는 왜 자꾸 계속 얘기하지? 예를 들면 자, 전체 발행 주식수 3천만 주, 유동 주식수 2100만 주입니다 라는 얘기를 제가 꼭 하잖아요. 예. 이게 뭐냐면 대주주 지분과 유동 주식수 뭐 이런 것기도 한데, 자, 전체 발행수 빼고 유동 주식수 기준으로 얘가 지금 뭐 어느 정도의 거래량이 발생하고 있냐, 어느 정도의 이렇게 유통이 되고 있냐라는 게 움직임을 나타낼 수 있잖아요. 주가의 뭐랄까요, 예. 활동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그만큼 뭔가 손바뀜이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뭐 여기는 300만, 40만 주네요. 여기 큰 유의미할 수는 없어요. 이게 유의미하려면 여기서부터 바닥을 이 밑바닥을 같은 가격이나 그 위에서 돌려줬어야 돼요. 예, 이거 아닙니다. 예. 그래서 아직까지는 뭔가 눈에 띄는 작업이 일어나고 있지는 않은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예. 이게 사실은 지금 역배열이에요. 정배열이 나는 듯 하다가 이렇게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여기까지 나쁘지 않았어요. 조정 주는 게. 근데 여기서 올라갔어야 되는데 지금 떨어지고 있다. 다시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 역배열이 다시 났다라는 게 썩 좋아 보이진 않고요. 예, 썩 좋아 보이진 않고요. 뭐 맥이 없어요. 예, 이거 뭐 이게 좀 거래량 조금 나오긴 40만 좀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한번 볼까요? 분봉으로 볼까요? 봐요. 이때잖아요. 이때인데 뭐 이게 3분 15분 봉이네요. 15분 봉, 15분 봉인데 이게 좀 거래도 이제 봉이 보시면 3분 봉인데 띡띡띡띡 하는 거 봐서 거래가 활발하지 않다 보니까 그런 건데, 이게 돈이 들어온 거면 3분에 지금 한번 3분 동안 6분 동안 지금 참 반짝한 거잖아요. 그죠? 반짝한 거고요. 예. 글쎄요. 10만 주? 10만 주 하면 얼마일까요? 예. 예, 한 2억? 2억 되나요? 예. 좀 15분봉, 최소 15분봉 기준이나 30분봉 기준으로 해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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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올라갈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 주는 게 좋습니다. 예, 그런 거래가 매집의 거래량, 돈이 들어온 거래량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요거는 그렇게 보기 힘들 것 같아요. 예, 어쨌든 결국 흐르고 있으니까, 이게 다 온 건가? 예. 뭐 이제 이 가격, 예, 단기적으로 본다라면 요 가격, 예, 돈 이제 다 바닥 찍고, 이때 돈, 예, 뭐 일부러 떨궜던 어쨌든 요 가격 2690원은 아직 안 왔잖아요. 그죠? 예, 요 가격은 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다라면 요거에 대한 평가를 새로 해볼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뭐 큰 물량이나 뭐 그렇게 뭔가 판세를 뒤집을 만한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거 아닌 것 같아요. 아직은 역배열이고 조금 더 흘러내릴 확률이 높지 않나 이런 생각 좀 가져봅니다. 자, 종목 리뷰하면서 제가 사실은 뭐 좀 긍정적인 얘기를 말씀드리고 이러면 좋은데, 글쎄요, 이렇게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자, 이거 뭐 기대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차트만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거래량도 보고, 네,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좀 유의미한 거래량 안 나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하고 조금 더 이제 좀 뭔가 반등이 일어나든 뭐 어쨌든 간에 뭐 이렇게 모양은 뭔가 있나 라는 생각 좀 들긴 하잖아요. 외인이 팔았네요. 네. 예. 외인 팔면서 이렇게 나간 것 같아요. 예. 뭔가 좀 변화가 있고 좀 올라줘서, 네, 보유자분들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주식 투자하실 때 잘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그 종목 매수 제일 원칙이나 기타 뭐 영상들, 교육 영상들 찍잖아요. 우스꽝스럽게 찍지만 기본적인 마인드셋 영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기업 분석하시고 종목 선정하시면 물려도 탈출 기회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좀 하고요. 예, 지금도 아직 뭐 물려, 일단 요 가격 오는지 반등 주는지 뭐 좀 보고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 예, 거래량 기준은 어떻게 되냐 이런 거 제가 다음에 교육 영상으로, 예, 말씀드릴게요. 제가 사실 교육 영상을 테크닉적인 거를 뭐 말씀드릴 게 워낙 많은데 마인드셋부터 하고 여러분들의 뭐 구독수, 조회수나 구독자 수에 상관없이 마인드셋 영상을 기본에 깔고 그 다음에 테크닉 깔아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좀 많이 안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아, 잘 볼 줄 모르는 것 같은데 라고 말씀하셔도 뭐 그러면 그렇지 뭐 별로 개의치 않습니다. 예, 예. 뭐 내가 아는 걸 다 뭐 그분이 모를 수도 있고 그분이 아는 걸 제가 모를 수도 있고요. 예. 개의치 않아요. 예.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고요. 아, 이 사람은 이래서 이렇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냥 웃고 넘기시든지 아니면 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말입니다. 토요일인데요. 예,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주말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교육 영상, 주식 스터디 뭐 관련된 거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양봉 김선생TV의 김선생이었습니다.